그 부동산 중개인 분께서 여기는 삼성동이니까 무조건 믿고 들어가야 된다. 여기는 뭐 전 세계의 중심이 될 곳이다라고 하는데 막상 가보니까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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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지로 시작을 하셨고 이제 확대를 하셔서 이것들을 보면 중간에 또 여의도 증권가에 계신 친구분과에서 또 아파트 투자로 또 확대를 하는 과정이 나오잖아요.
네.
예, 그 과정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하루는 그 제 아이가 한 4살쯤 될 때쯤에 아, 이제는 좀 정착을 해야겠다.
음, 음,
제가 월세로 계속 이사를 다녔거든요.
음.
처음에 1,000에 50만, 45만 원인가 그때 그렇게 월세를 살다가 근데 아이를 낳는데 그 오피스텔에서 막 담배를 피는 거예요, 복도에서.
아, 그렇죠. 음, 음, 네. 음. 복도에서 젊은 친구들이 있으니까 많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네. 네.
예, 예.
그리고 새벽에 누가 초인종을 눌러요.
잘못 술 취해갖고 뭐 그럴 수도 있고, 예.
네. 술 취해가지고.
자기 집인 줄 알고 똑같아 모양이.
네.
<laughs> 예.
아, 그래가지고 그거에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일단 담배 냄새가 굉장히 컸죠.
음. 아우, 애들 있으면 정말 스트레스 받죠. 예.
네, 그래서 아, 진짜 집이 하나 필요하구나 해가지고 집을 보려고 했는데 아, 그때가 2016년, 17년쯤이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아, 근데 집을 보려고 했는데
음,
되게 어떻게 보면은 토지에 비해서 쉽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근데 그때 아, 나는 오픈북을 보고 하는구나.
음,
실거래가 뭐 있고 다 나와 있으니까 하겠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저는 되게 그때 크게 반성을 했어요. 이런 자만심은 어디서 나온 건가.
아,
나는 겸손하고 항상 그런 부족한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부동산 몇 년 했다고 이렇게 자만해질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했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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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저한테 멘토가 되어주신 그 박사장님도 찾아가고 그리고 증권가를 다니면서 투자하고 있는 설렘머피라는 친구는 완전 실존 인물이고 여기서 했던 말 그대로 해준 친구거든요.
어, 예. 아, 진짜 실존 인물이에요?
네. 네.
더 반갑네.
네.
누군지 궁금하기도 하고.
<laughs> 네, 그래서 그 친구를 만나서 이 집값이 영향을 미치는 게 과연 무엇이냐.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질문을 많이 했어요. 근데 처음에는 저는 집이라고 하면 뭐 역이 있고 뭐 직주 근접이고 뭐 이런 이게 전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집값도 어떤 뭐 미래 가치가 있고 그리고 뭐 어떤 학교 학군이라든지 그런 것도 있고 또 어떤 유동성, 금융, 금리 이런 거에 또 어떻게 복합적인 거라서 그때 처음 아파트에 대해 좀 공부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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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셜레 혹시 유명한 사람입니까? 활동하는?
아니요?
그냥 일반 증권맨.
네, 일반인이에요. 네.
예, 하시구나. 예.
증권맨인데 그 부동산 투자도 같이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그러면 그 아파트를 산 게 실거주 집을 처음에 사신 거예요? 투자를 하신 거예요?
일단 어떻게 보면은 서울에 살고 싶었거든요.
어. 음.
그래서 서울에 있는 거를 사놓고 저는 계속 수원에서 살았어요.
예. 어.
수원에 살았거든요.
아.
결혼하고 나서.
서울에 집 샀던 게 재건축 대상 아파트예요?
아니요. 그냥 일반 아파트입니다.
일반 아파트.
네.
그냥 진짜 아파트를 전세 끼고 레버리지.
한 10년 차 아파트요. 네. 네. 네.
본인은 수원에서 월세로.
월세요. 네.
예. 책에도 이런 조언이 나오죠.
네.
<laughs> 그 친구분이 했던 <laughs> 서울에 집을 사고 싶은데 <laughs> 하나의 팁이 될 텐데 이것도 뭐 이렇게 그 외부적으로 몇 번 말씀하신 것 같아서 얘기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친구 해줬던 거 있잖아요. 서울에 집을 사고 싶은데 집은 낡았어.
네.
근데 새 아파트는 갖고 싶고 새 아파트는 살고 싶고, 예, 서울의 아파트는 사야겠고, 예, 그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조언을 해주세요?
네. 네. <laughs> 제가 오피스텔 살다가 그 집을 매수, 서울에 있는 집을 매수하고,
<laughs> 음,
오피스텔 살 수 없어서 그 수원에 새로 지은 아파트가 있었어요.
음, 예, 네, 어,
거길로 다시 월세로 이사 갔어요. 그래서 직장이 수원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계속 살다 보니까 꽤 만족스럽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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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집도 새 거고 또 뭐 커뮤니티도 잘 돼 있고 어떤 아파트다 보니까 확실히 오피스라고는 좀 분위기가 달랐어요.
네, 그렇죠.
거기는 대부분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살아서 담배도 많이 피우고 그랬는데 여기는 전혀 그런 게 없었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아, 사람들이 왜 아파트를 살려고 하는구나 그때 처음 알았어요.
음, 음,
예, 근데 제가 월세를 살려고 하는 이유는 그 어떤 전세금이 묶여 있으면은 어쩔 수 없이 그 돈이 묶여 있는 건데 자기가 쓰고 싶을 때 그 돈을 어떻게 쓸 수가 없어요.
음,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월세를 택했고 제가 그때 50만 원씩 내고 그 아파트 내서는 좀 더 올라갔거든요.
음,
한 80만 원인 걸로 올라갔어요.
음,
근데 예를 들면 제가 80만 원 돈을 내고 있으면은 1년이면은 거의 1,000만 원이거든요.
그렇죠.
네.
960만 원이 1000만 원이죠.
네.
예,
1,000만 원, 제 연봉 대비 1,000만 원은 굉장히 큰 돈인데 다르게 생각해 보면 1,000만 원, 1년 1,000만 원이면 10년이면 1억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10년 동안 부동산이 1억보단 더 오르거든요.
그렇죠.
네. <laughs> 요즘 막 1년에 1억씩 오르고 있지만.
예, 예,
그래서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계속 월세를 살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 투자하시는 분들도 이걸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월세라고 무조건 다 아까운 돈이 아니고 무조건 나가는 돈이 아니고 은행에 이자를 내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그냥 집주인한테 월세를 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음, 음, 네, 음.
집주인은 어떻게 협의가 가능하거든요.
아, 그렇죠.
네, 아 진짜.
<laughs> 협의가 가능하죠.
네. 근데 네, 은행 이자는 어떻게 네고가 안 돼요.
아, 멋지다, 이거. 예. 네,
그냥 딱 정해지면 정해지는 거고 이거 못 내면은 뭐 경매로 넘어갈 수도 있고 뭐 어떻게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월세로 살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이거 너무 멋있는 말이에요. 이게 아마 공감이 되시는 분들은 무릎을 치셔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아직 어떤 의미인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공부를 조금 더 해보시면 좋고, 이 책 통해서도 많이 좀 풀어놓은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서울에 집을 갖고 싶은데 당장 서울의 새 아파트는 너무 비싸잖아요. 너무 비싸기 때문에 좀 초기에, 좀 아직까지 재건축이 진행되기 전 아주 초기에 구축들을 사는 거죠. 좀 저렴하니까. 근데 그것들은 나중에 확실히 재건축이 된다는 아마 확신이 좀 있어야겠죠. 근데 그것도 비쌀 거예요. 비싸기 때문에 들어가서 사는 것들보다는 그거를 뭐 월세든 전세든 세팅을 해놓고 사두고, 나는 말씀하신 대로 새 아파트 살고 싶으니까 좀 저렴한 지역에 새 아파트 월세로 살게 되면은 이게 세팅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새 아파트 월세 살고 있는 동안에 이 또 구축, 사놓은 재건축 대상 아파트는 점점 재건축 시기에 임박할수록 가격은 올라갈 것이고, 나중에 또 재건축 됐을 때 입주할 수도 있는 것들이고, 예, 그런 투자 책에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아, 너무 감명받았고, 예, 셔렌 버핏? <laughs> 그 친구의 진짜 그 별명인가요? 아니면 만들어진 애칭인가요?
아, 실제 별명입니다.
실제 별명이요?
네.
아, 너무 좋다. <laughs>
근데 월세 사는 거는 제가 그때 <clears throat> 그 결혼 초기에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월세 살았는데 그게 어떻게 보니까 잘된 선택이었더라고요.
네.
제가 만약에 막 여기저기서 대출을 받고 전세를 살았다면 조금 힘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처음에 이제 전세로 시작을 했었고 월세는 한 번도 안 살아봤었어요.
네.
지금도 그냥 월세는 안 살고 있는데 회사 사무실 차리면서 이제 월세라는 것들을 이제 처음 경험해 봤는데 이게 괜찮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집주인한테, 소유주한테 월세 받으니까 요구할 거 요구할 수 있어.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해달라고.
네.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제 새로 사무실 이제 주거용 오피스텔로 가는데 딱 봤더니 12년 차 주거용 오피스텔인데 보일러가 12년 차가 된 거예요.
네. 네. 네.
<laughs> 그때 보일러는 아시겠지만 8년 차에서 10년 차 정도 한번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기를 했죠.
바꿔야죠. 네.
이게 전세면 얘기 못했을 거야.
아, 네.
월세니까 요거 교체해 주시는 게 맞고, 왜냐면 보호는 안 될 것 같다고 했더니 생각이 고려하시더니 그냥 바꿔주셨더라고요.
네.
제가 입주하기 전에.
아, 네.
네. 그런 게 갑이야. 아까 협의가 가능하다는 게 그런 얘기입니다.
네.
은행하고는 짤 없어요. 그냥. 예, 그냥 받고 이자 칼같이 내야 되고 안 내면 어김없이 경고장 날라오고 계속 못 내게 되면 경매 넘어가는 겁니다.
네. 네.
짤 없어요. 근데 집주인과는요, 가끔 가다가 어려운 사정을 얘기하면 특히 이런 상가, 오피스 이런 거는요, 임대료를 유예해 주시기도 하세요.
<laughs> 아, 상가는 네. 맞습니다.
깎아주기도 하시고.
네.
은행은 절대 깎아주는 거 없어요. 뭐 IMF가 온다고 깎아주고 안 깎아줘요. 금리가 왔을 때 깎아줬을 것 같죠? 이자 더 올렸어요 그때.
네.
예. 근데 집주인들은 사정 봐줘요. 아까 그 말 너무 멋있던 것 같아요. 협의가 가능하다고.
<laughs>
예. 월세 사는 것들도 한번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다. 말씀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토지에서 아파트에서 결국은 이제 많은 분들이 희망하시는 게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고 하는데 건물주 단계까지 가신 거예요?
아, 지금은 다 매도하고 없거든요. 근데 제가 건물에 대한 경험이 몇 번 있는데 한 번은 경기도에다가 예, 빈 땅에다가 그 상가를 한번 올렸었어요.
경기도에다가.
상가를 올리고 월세를 다 맞추고 그냥 이거를 그냥 가져갈까 하다가 약간 회사 일이랑 너무 힘들어서 그냥 다 매도를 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관리하는 게 힘들죠.
예.
예.
근데 그게 재밌더라고요. 뭐 큰 수익은 나진 않았어요. 근데 저는 왜냐면은 그 짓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네.
완전히 제 10년치 그 정신력을 다 뺏어가는 듯한 10년이 늦는다는 게 딱 맞더라고요.
네, 아마 이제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고 주변에 들으신 분들 많을 텐데, 그러니까 다시는 안 짓는다고 하시는 분 많죠.
네.
그러니까 다세대 주택도 마찬가지고 뭐 신축한다는 거는 이게 리모델링하고는 차원이 다르고 신축은 진짜 굉장한 다양한 어려움들이 있고 특히 건축업자들하고도 굉장히 예, 인허가도 힘들지만 인허가야 돈 쓰면 되는데 어떻게든지 또 비싼 업체 써가지고 근데 건축주가 되면은 이 건축하시는 분들하고 정말 시공하시는 분들하고 너무 힘드시더라고요 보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동네 민원도 진짜 많았고요.
그쵸.
그 민원 처리하느라 거기에 이장님이 계셨거든요.
음.
근데 이장님한테 진짜 과일 몇 박스를 갖다 드렸나 몰라요.
음.
그리고 그 또 건축 회사에서 아, 추가 비용 든다.
음. 그러니까 항상 그렇죠.
네.
중고 안 지켜주잖아. <laughs> 맞아.
네. 추가 비용 계속 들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다 지었는데 물이 새는 거예요.
예. 예. 음. 그것도 하자 보수자. 그거 진짜 스트레스 짱이나 맞아요.
네.
예.
네. 이거 근데 비 새는 게 정말 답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지붕을 완전 어떤 교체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네.
네, 아무튼 힘든 과정인데 그래도 뭐 이제 일반인들은 경험할 수 없는 경험을 한 거죠. 어떻게 무에서 유를 만드셨으니까.
네.
예. 또 토지를 아셨으니까 또 신축할 수 있었겠죠, 또. 예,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또 하나는 서울에다가 어떤 집을 지었는데,
음. 음. 다세대? 다가구 뭐 이런 거?
네.
예.
근데 거기도 사실 뭐 제가 어떤 큰 돈을 벌겠다 이것보다는 뭔가 사람이 살 수 있는 집을 좀 짓고 싶었어요.
음. 어.
네. 근데 그것도 <laughs> 근데 여기는 서울에다 짓다 보니까 더 심하더라고요.
예. 거긴 다 붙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원래 공사 기간이 뭐 한 9개월이었는데 한 1년 6개월로 늘어났어요.
웬만한 오피스텔 건축기가.
네.
<laughs> 예.
아, 거기 있는 분들이 그냥 지나치지 않더라고요.
아, 그럼요. 예,
예, 근데 그게 너무 시끄러워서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싶었는데 그래서 그 공사하는 그 일정을 10시부터 한 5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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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들이 집에 없을 때 했는데 막 어떤 분들은 밤에 오더니 시끄럽다고 아무도 없는데 밤에 오더니 막 전화해서 시끄럽다 여기 어떻게 할 거냐 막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분들은 다분히 악의적인 의도가 있었어요.
그렇죠. 뭔가 또 바라는 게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것도 다 사람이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사람 때문에 힘들고 사람 때문에 참 울고 웃고 하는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앞으로도 하실 거예요?
<laughs> 아, 이제는 거기에 좀 뎠는데 그런 것까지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건축주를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리고 또 제가 상가를 분양받거나 아니면은 어떤 창업을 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도 거기에 임차를 맞추는데 예를 들어서 홍대 상권이다.
<laughs> 예. 네네. 네네.
근데 홍대 상권이라고 다 같은 홍대가 아니더라고요. 어느 순간 사람이 없는 구간이 있어요.
네.
근데 네, 갑자기 사람이 딱 없어지는 구간이 있거든요.
그렇죠. 없어요. 있어요. 맞아요. 예. 네.
근데 이런 구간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맞아요. 아, 100% 100% 공간.
네.
네.
네. 그리고 또 제가 한 번은 삼성동에 좀 부지를 알아보러 다녔는데 그 부동산 중개인 분께서 여기는 삼성동이니까 무조건 믿고 들어가야 된다. 여기는 뭐 GBC 때문에 여기는 뭐 전 세계의 중심이 될 곳이다라고 하는데 막상 가보니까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거기서 또 느낀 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잠실에 롯데타워가 있는데 그렇게 강력한 상권이 있으면은 오히려 거기로 다 빨려들더라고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잠실 상권이 어떻게 보면 방이동이나 뭐 그쪽 뭐 먹자골목 빼고는 다 롯데타워로 다 흡수됐거든요.
네.
그래서 아, 이렇게 큰 상권이 있으면은 오히려 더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방이동에서도 지금 살아남은 업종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리바게뜨랑 싸워서 이긴 <laughs> 빵집처럼 굉장히 요즘 트렌드한 거 많이 들어왔거든요.
네.
계속 새로 생기고 있어요.
네.
송리단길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것들은 그래도 경쟁력이 있는데 왜냐하면 롯데 월드타워 없으니까.
네.
근데 롯데 월드타워랑 똑같은 업종 들어오면은 무조건 질 수밖에 없죠. 그 옛날 그 있잖아요.
네.
프랜차이즈 식당들 못 이겨요 절대. 그냥 차별 경쟁력 차별 없으면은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좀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그 포인트 삼성동도 저도 이제 워낙 좋아하는 입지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집일직 처음에 이제 발표할 때 삼성동에 땅 한 평 무조건 가져라 라고 강의를 한 5, 6년 동안 하고 <laughs> 다녔었기 때문에 아마 그러신 분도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네.
삼성동이 되게 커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블록 중에서 삼성동인데 청담동인 지역도 있고 신사동인 지역들도 있고 막 논현동도 있고 그렇게 돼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블록 잘 보셔야 되는데 메인 대로가 있고 안쪽도 되게 공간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분명히 분리하셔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사람이 진짜 걸어가지 못하는 길도 있고 강남이 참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평지가 아니에요. 그리고 예, 그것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이게 오히려 지금 신도시들은 다 평지인데 강남은 신도시 개발한 택지인데도 평지가 아닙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이게 평탄화 작업을 할 수 있는 기술이 없었다고 하긴 하던데 평지가 아니기 때문에 평지 아닌 것도 고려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절대 용도를 못 바꾸는 지역들이 있거든요. 막 일종 주거인데 거기 상가 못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거 괜히 꼬시는 분들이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상가고 상권이 확대된다면 그러면서 그리고 이제 아무튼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주거로서는 좋은 입지인데 상가로서는 조금 매력적이 떨어지는 입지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나 청담동, 삼성동에 집 건물 갖고 싶어 이러시는 분들은 좀 조심하실 필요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맞습니다.
예. 야, 아무튼 너무 좋은 <laughs> 예, 진짜 현실에서 나오는 정보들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책에 나온 뭐 재테크에 대한 얘기들이나 얘기도 풀어봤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많이 돼서 저는 이제 이 책을 무조건 읽어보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아마 이 책을 제가 읽어보라고 추천드렸잖아요. 읽어보는 순간 저한테 감사하시게 될 겁니다. <laughs> 소설로서도 재밌고요. 재테크적인 측면에서 재밌고 인간적으로도, 그러니까 굉장히 인간적이고 진솔하세요. 그러니까 좀 이게 과장된 것도 없으시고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는데 거기서도 감동이 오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아마 이제 이 책을 보신 분들이나 이제 송 과장님, 송희구 작가님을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부러워할 것 같아요. 투자적인 측면이나 성공했다는 측면에서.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마 후배들이 멘토로 삼고 싶고 배우고 싶고 이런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조금 좋은 얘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일단 그 소비 패턴을 좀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소비 패턴을 바꾸자.
네, 네.
네.
저는 종잣돈을 모을 때 일부러 일할 시간을 없애고 회사 끝나고 아르바이트를 했고, 그래서 뭐 그런 돈을 쓸 필요 없이, 쓸 시간 없이 저를 통제를 하려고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뭔가 기분을 위해 쓰는 것이 아닌 뭔가 자기 자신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 소비를 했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저도 회사 생활 한 11년째 하면서 되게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가 회사는 그냥 난 부품이다. 난 뭐 그냥 여기 그냥 다니는 거다. 어쩔 수 없이 다니는 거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어느 순간 이 노동의 소중함을 알게 됐어요. 근데 아이러니하게 지금 자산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오르고 있는데 그 와중에 노동의 소중함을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되게 박탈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꽤 많을 텐데 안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 항상 이런 기회는 항상 오고 늘 그래 왔거든요. 그래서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이 세상 답사기 채널을 보시는 분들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준비하시면은 기회는 항상 오게 되어 있습니다. 워렌 버핏도 얼마나 막 몇십 년 동안 투자하면서 우여곡절이 많았겠어요. 근데 그게 다 뭐 독서를 하고 그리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렇게 같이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예, 경제적 자유 이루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이게 좀 재테크나 성공에 대한 뭐 구체적인 노하우가 아닌데 생활하는 거 가지고 지금 구체적으로 풀으셨잖아요. 작가님다운 정말 멋진 제언이었던 것 같고요. 소비 패턴 그리고 회사의 노동력을 중요시 여기자라는 말씀하셨고요. 전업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가 저도 늘 그거부터 여쭤보거든요. 전업 투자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생활비 어떻게 충당하냐고. 이게 부동산으로 있는 거랑 생활비는 또 다른 개념이거든요. 뭔가 <laughs> 고정적으로 쓸 수 있는 돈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요즘은 뭐 주식으로 하고 있어요라고 하는데 그럼 거의 황당하게 들리는 거예요.
맞습니다.
주식에서 어떻게 저기 월세를 받아요? 배당 매달 나오게 세팅한 것도 아니고 정기적으로 이렇게 뭐 약정한 뭐 채권 수익률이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부자들은 그렇게 해요. 왜냐하면 거기는 약정된 수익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채권 금리가 1% 2%밖에 안 돼도 그들은 거기서 생활비를 받거든요. 근데 그렇게 큰 돈을 세팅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주식에서 생활비를 어떻게 벌어요? 부동산 월세 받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이 월급의 중요함이 굉장히 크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설프게 좀 그 전업 투자가 되시는 것들보다는 이 송 작가님처럼 예, 뭔가 진짜 노동의 소중함 <laughs> 뭘 활용하시면서 하시는 것들 제 또 개인적으로도 추천드리고 싶고 그러네요.
지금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직장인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느끼는 거는 직장인 동료들 분들끼리 막 주식 얘기하고 뭐 좋아, 뭐 좋아, 뭐 사, 뭐 팔어 막 이런 얘기 하시는 건 사실 전 재테크가 아니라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진짜 재테크를 하려면은 거기에 깊게 파고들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본질에 집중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제가 그 다독다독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 팟빵 여기 거의 처음부터 거의 다 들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눈을 뜰 수 있었고 제 중심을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검증된 채널, 검증된 분이 하시는 방송이라든지 책을 보시는 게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예. 이 책이요. 드라마로도 제작될 겁니다. <laughs> 시나리오도 쓰고 계신다고 하고요. 또 웹툰도 나올 것 같고 영화도 나올 것 같고 아마 방송 출연 많으실 텐데 제가 그래서 초기에 모셨습니다. 아마 이제 제가 만나 뵙기도 힘드신 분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유퀴즈도 나오실 것 같고 이제 <laughs> 라디오스타도 나오실 것 같고 <laughs> 그런 느낌이. 요즘 스우파가 그렇잖아요. 아무튼 이제 제 방송에 초기에 보실 수 있어서 영광이었었고요. 아무튼 요 책 보시면 제가 왜 이런 극찬을 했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책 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또 이야기 갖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 집 마련과 투자입니다. 교통망, 상가, 입지, 세금, 청약. 나는 이 모든 일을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